찬송가 사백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평생에 하는 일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 공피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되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자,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낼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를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된 치유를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비밀 가운데서 참된 그 권세 아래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취함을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 이 시간 병으로 병원에 있는 귀한 심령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참된 취함을 얻게 하시고 그 준비하는 모든 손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또 함께하는 모든 보호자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은혜로 그 위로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특별히 정말 기도하는 이때에 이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있는 현장, 우리가 만나는 만남, 우리 가정과 가문 가운데 참된 복음이 증거되어 정말 사단의 권세가 떠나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영이 살아나는 응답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로마서 팔 장 좀 더 뒷부분을 이렇게 묵상을 하고 오늘 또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분명히 영적 존재와 영적이, 영적 존재가 아닌 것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세상은 그냥 말씀으로 지으셨으나 하나님, 사람, 천사, 사단만큼은요 영적인 존재로 있게 하셨습니다. 영적 존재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가지게 되는 권세가 바로 영적인 축복이요 하나님을 아는 비밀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문제 가운데 임하면서 중간에 사단에 의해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즉 영이 죽어버리는 육체가 되는 그러한 제주, 저주 가운데, 재앙 가운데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해결책, 유일한 길을 내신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또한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의 그 축복과 능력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오늘 감사함으로 또 축복으로 누려지시는 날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즉 자녀의 권세를 가지게 된 양자의 영을, 오늘 말씀엔 양자의 영을 받게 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또 나아가서 응답받을 비밀이 뭔가 보니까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즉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으로 마음으로 믿어 이르고 부르시나여 구원이 이르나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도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왜요? 현장 가운데는 어떤 사람이 많은데요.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고 양자의 영을 붙지 못하는 어떤 영? 종의 영. 두 무서워하는 종의 영. 이게 뭡니까? 오늘 오늘의 만나에서 보니까 데이시다이모니아라고 하는 헬라어가 종교라는 뜻인데요. 이것의 자세한 뜻을 보니 귀신을 두려워하여 섬기다. 종교, 즉 사단 안에, 사단의 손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속한 겁니다. 이 소속이 이렇다 보니 왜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그 상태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영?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다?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축복과 권세가, 즉 자녀된 축복과 권세가 회복되어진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확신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뭐 하신다? 증언하신다. 성령께서 증언하시기 때문에 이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상속자가, 즉 영적인 상속자, 양자영을 받은 우리가 받는 영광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또 뭐도 오냐 하니까 고난도 함께 받는다 했습니다. 우리가 현재 현장 가운데서 뭐를 입고 있기 때문에, 피조물과 같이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 현장에서 받는 고난은 장차 받게 될 영광에 비할까가 비교할 수 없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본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것처럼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는 그러한 확신과 힘, 그 은혜가 오늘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자녀된 축복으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즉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길을 언제 여셨어요? 우리가 믿는 그때 바로 열었어요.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잘 그때의 사닥다리가 놓여진 것과 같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에 가로막는 사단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을 수 있는 사단은 없어요. 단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를 지금도 여전히 눈에 보일 것, 오늘 말씀에서는 썩어질 것으로 속이는 존재는 분명하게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바랄 것은 뭡니까? 소망은 눈에 보이는 것을 아무도 바라지 않는다. 눈에 보이는 건 소망이 아니랍니다. 장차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말씀하신 것처럼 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비밀과 말씀 성취 응답을 오늘도 기대하면서 나아가시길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밝히 증언하셨어요. 뭐 양자의 영이라든지 하나님의 영이라든지, 그리고 또 몇 절이면 이십오 절에 이십삼 절에 보면 나와 있죠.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결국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사랑과 그 사랑은 누굽니까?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냐. 즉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오늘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신분과 권세를 누릴 때 무엇의 증인으로, 현장 가운데 이 축복의 증인으로 서야 됩니다. 축복의 증인. 오늘도 만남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 또 장차 오게 될 그 소망, 이 비밀을요 편안하게 전달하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말을 듣고 함께 할 자를 기대함으로 우리가 현장 가운데 또 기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쭉 기도를 하면서 아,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사실은 세계복음화구나. 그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다 각각 개인에게 성령의 불이 각각 개인에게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각각 개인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각각 그리스도의 비밀이 전달되어지고 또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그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비밀을 가진 자들이 모인 곳을 보고 교회라고 했고, 그 한두 사람이 모인, 내 이름을 기념하는 그 한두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임하겠다, 같이 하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시간 뭐 밤에 또 새벽에 예배하는 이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 줄 믿고 기도하는 이때에 성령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또 특별히 오늘 기도하실 때는요, 정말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축복 삼십 주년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간표 가운데 많이 혼란스럽죠. 대통령 선거도 있고 또 육신 가운데 마음 가운데 영적으로 시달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하는 손길 가운데 축복 삼십 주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일이요, 또 힘듦이요, 고난이요, 갈등의 원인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비밀로서 하나님이 평안케 하시는 참된 샬롬의 은혜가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비밀을 가지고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자녀의 신분을 더하셨사오니 우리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기도 속으로 날마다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 가운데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볼 때 참된 복음의 기쁨을 알려줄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즐거워하며 영원토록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는 비밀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입은 자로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셨사오니 우리가 현장 가운데 영의 비밀을 아는 자로, 기도의 비밀을, 예배의 비밀을 아는 자로 서게 하옵소서. 현재 연약함과 아픔 가운데 있는 모든 심령들에게 여호와 라파의 은혜가 임하셔서 참된 취함이 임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